안녕하세요. 아이티 테크 리뷰 채널 아이씨티비입니다. 아이고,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이 애플워치 육 세대와 애플워치 에스이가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사전 예약을 놓쳐버려서 거의 한 달 정도 기다려서 받은 것 같은데요. 혹시 발견을 하셨나요? 사실 에스이는 지금 제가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언박싱 영상을 찍기도 전에 제가 도착을 하자마자 에스이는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에스이의 논란이 꽤 있잖아요. 발열 논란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도착하자마자 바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다행히 발열이 나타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발열 제품들은 오 일 이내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서요. 오 일 이내로 발열이 발생하지 않을 경우에는 정상 제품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제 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아무튼 그래서 이번 에스이는 언박싱 영상을 못 찍었고요. 오늘은 애플워치 육 세대의 언박싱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언박싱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둘의 디자인도 확인해 볼 거고요. 이번에 또 워치 오에스가 배포되었잖아요. 워치 오에스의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부터 오에스 업데이트 후의 기능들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구매한 두 제품은 둘 다 실버 색상이고요. 육 세대는 오십삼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에스이는 삼십오만 구천 원으로 구매를 했는데 알루미늄 케이스에 사십 밀리미터 사이즈 그리고 지피에스 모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언박싱을 해볼까요?
제가 에스이는 먼저 뜯어가지고 비닐 패키징이 벗겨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둘이 이 로고 부분이 다르죠? 얘가 에스이고요. 얘가 육 세대거든요. 얘는 하얀색으로 글자대로 파여 있고요. 에스이는 검정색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애플은 늘 느끼는 건데 패키징이 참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비닐 벗기는 것부터 해서 사실 박스도 굉장히 패키징이 잘 되어 있었는데 제가 박스는 버렸네요. 일단 뜯어볼까요? 이게 참 깔끔하게 잘 뜯기는 것 같아, 애플은. 짠! 이렇게 보이면 더 또렷하게 보이는 것 같죠? 비닐이 없으니까. 이 뒷부분을 보면 제가 이미 한번 <laughs> 에스이를 뜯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얘는 이렇게 열면 뜯김, 에? 뜯깁니다. 뭐지? 제가 이미 한번 <laughs> 에스이를 뜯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아, 이렇게. 아, 얘가 안 접혀서 그랬구나. 여기를 열어주면 뜯겨요. 자, 이제 열어보면 안쪽에 애플워치의 다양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어요. 이 에스이도 그건 동일하거든요. 이게 식스랑 또 박스가 다르네요. 에스이랑. 이게 에스이고요. 이게 육 세대인데 육 세대에는 숫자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박스가 들어가 있는데 얘는 솔로루프 검정색으로 구매를 해서 블랙이 들어가 있고요. 에스이를 보면 화이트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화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애플워치 육 세대를 이제 뜯어보면 얘는 뜯을 수밖에 없어. 자, 열어봅시다. 짠! 이게 영롱한 자태의 애플워치 육 세대입니다. 어, 이상한데? 이 둘이 패키징도 똑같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에스이는 허름한 종이가 들어가 있어요. 구멍도 뚫어져 있고. 근데 얘는 확실히 좀 튼튼해 보이는 애로 해줬네. 그냥 밀어서 쏙 빠졌다. 이 육 세대가 훨씬 견고하네요. 여기 안에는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어댑터가 빠져 있습니다. 루프를 연결해 볼까요? 루프도 아휴, 정말 얘네들은 패키징에 공을 잘 들이는 편이야. 블랙 솔로 루프에 애플워치 육 세대. 짜잔. 여기가 근데 쿠션처럼 조금 두께감이 있어요. 뭐 애플워치 에스이를 열 때 뭐가 있는 줄 알고 뜯어볼 뻔했어요. 제가 이건 한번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여길 당기면 돼요. 아, 기분 좋아. 이렇게 솔로 루프가 있는데요. 제가 에스이는 화이트를 선택을 했고 육 세대에서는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끼는 방법은 이렇게 쉽죠? 이렇게 해주시면 끝납니다. 자, 이제 둘 다 연결을 했고요. 지금 얘만 계속 화면이 보이잖아요. 그 이유가 에스이는 에이오디 기능이 없어서 상시 화면이 표시되지 않는데 이 육 세대는 에이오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만 움직여도 화면이 표시가 됩니다. 비밀번호를 열지 않아도 화면 표시가 되고 있죠. 간단하게 디자인을 보면 이게 에스이고요. 이게 육 세대인데 에스이의 디지털 크라운은 색깔이 입혀져 있지 않는 것 같고요. 육 세대의 디지털 크라운 안에는 그레이색으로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에스이는 동일한 색깔로 입혀져 있죠. 둘 다 사이즈도 똑같고 알루미늄 케이스라서 색깔 차이 같은 것도 없어요. 게다가 실버 색상도 동일하기 때문에. 다만 육 세대는 심전도 기능이 들어갔기 때문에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후면 차이는 있습니다. 그것 말고는 거의 다 동일하네요. 애플워치 육 세대는 심전도 기능이랑 부정맥 알림 기능이 이제 오에스 업데이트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번 업데이트를 하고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은 워치 앱을 들어가셔야 되고요. 여러 가지 기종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업데이트할 워치를 고르시고요. 워치를 들어와서 일반을 누르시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누르시면 확인이 되거든요. 그럼 업데이트 버전이 나옵니다. 여기 이렇게 아래쪽에 다운로드 및 설치라고 뜨면 이제 업데이트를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심전도 기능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프트웨어의 업데이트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려면 충전기에 꽂은 상태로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가능하니까요. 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늘은 애플워치 에스이와 육 세대의 이것저것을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번 주는 에스이를 한번 사용을 해봤으니까 다음 주는 애플워치 육 세대를 사용을 해보고 둘 다 써봤을 때 느껴지는 차이점과 후기를 가지고 다음 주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아이씨티비였습니다. 안녕!
끝!